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웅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파도 소리가 바로 들리며 앞 방파제는 낚시 포인트인 바닷가 바로 앞 펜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덕군 병곡면에 위치한 완전 바닷가 파노라마 오션뷰를 자랑하는 착한 금액의 펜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맑고 푸른 바다가 끊임없이 펼쳐지는 곳, 가슴이 확 트인 곳, 영덕군 병곡면 바닷가 일선의 소소한 펜션입니다. 영덕군의 관광이 도약하고 있습니다. 상주 영덕 고속도로 개통으로 관광객이 대폭 증가했고 동해안 고속도로가 공사 중입니다. 동해 중부선 철도의 전철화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 병곡역과 후포역이 개설되면 한 번 더 관광의 획기적인 변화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포항에서는 1시간 거리이며 고래불 해수욕장과 5km 거리, 후포항과 5km의 거리에 위치해 주변 관광지와 연계가 잘 되는 곳입니다. 현재 거의 광고 없이도 연 4천에서 5천만원 정도의 매출이 나오며 적극적인 광고를 한다면 매출은 큰 폭으로 증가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대지는 235제곱미터 71평, 자연취락지구로서 건폐율은 60%이며 해안도로와 접하고 건평은 219제곱미터 66평이며 2016년 준공된 펜션입니다. 5년차 다가구 주택으로 각 층별 객실은 2개씩 3층으로 총 6개이며 옥상에 바베큐장과 컨테이너를 설치하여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각 객실별 구조는 모두 동일하며 방 1개, 욕실 1개, 주방 겸 거실, 보일러실로 구성되며 전 객실이 파노라마 ocean view 펜션입니다. 누워서 바로 일출을 감상할 수 있으며 부근에 간이해수욕장이 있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위치이며 건물도 손색이 없으나 젊은 감각으로 인테리어를 가미하면 인기 있는 펜션으로 매출을 올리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펜션의 앞 도로 부분이 넓어 주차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으며 바로 옆 별도 공간이 있어 컨테이너를 이용하여 창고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펜션 소유자분이 직접 건축하여 운영하고 있어 누수 등 하자가 없으며 향후 하자 부분도 확실히 보수하여 드립니다. 옥상은 현재 바베큐장으로 활용하고 있으나 루프탑으로 만들면 멋진 풍경을 감상하며 바베큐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5억 9천만 원입니다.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매물 의뢰는 전화 주시면 최선을 다해 다양한 매체를 통한 홍보로 빠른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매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